안녕하세요. 부가가치세 대리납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래 계획이 없었는데 하다보니 대리납부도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부가세 대리납부는 국외 사업자로부터 국내에서 용역 또는 권리를 공급받는 자와 포괄적으로 승계시키는 사업의 양도와 사업의 양도가 불분명한 경우를 포함해서 그 사업을 양수받는 자가 납부를 하는 것으로 그 대가를 지급받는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사업장 관할 세무서장에게 납부할 수 있습니다. 포괄 양수도와 세금 계산서 발행이 바뀔 경우에는 먼저 포괄 양수도인데 포괄 양수도가 아닌 것으로 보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경우에는 양도자는 매출 부가가치세를 환급받고 매출 세금 계산서 관련 가산세는 없고, 양수자는 공제받은 매입세액을 추징당하고 매입세금 계산서 관련 가산세는 없고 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있습니다. 포괄양수도가 아닌데 포괄양수도로 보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양도자는 매출 부가가치세를 추징당하고 세금 계산서 미교부 가산세와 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를 내야 되고, 양수자는 매입세액 공제를 받지 못하는데 가장 큰 문제는 누군가는 부가세를 내야 합니다. 상가 매매 시 대리 납부제도는 포괄 양수도가 불분명할 때 양도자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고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시에 대리납부세액은 대리납부 기납부세액으로 기재를 하고 공제를 받습니다. 양수자는 대가를 지급하는 달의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사업장 관할 세무서에 양수자명으로 부가가치세를 대리납부하고 조기 환급을 신청합니다. 대리납부 절차로 매도인은 계약서에 대리납부를 통해서 매수자가 부가세를 납부한다고 기록을 하고 세금 계산서상 작성일자인 잔금일자의 다음날 십 일 전까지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고 매수인에게 건물분 부가세는 추가로 받지 않고 매수인이 직접 납부를 합니다. 잔금일의 다음 달 이십오일 전까지 해당 사업장 폐업 신고를 하는데 폐업 사유는 양도 양수입니다.
잔금일자의 다음 달 이십오 일 전까지 해당 사업장 부가세 확정신고와 납부를 하고 해당 과세기간 발생한 매출, 임대, 사업 등과 매도시 건물분 과세표준을 포함해서 신고를 하고 사업양수자인 매수자가 대리납부한 세액에 금액을 입력을 해야 매출세액에서 공제를 받습니다. 매수인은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경우 먼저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고 매도인에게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고 대리납부 신청서를 제출하고 계약서에 명시된 금액대로 세금 계산서와 계산서를 매도인으로부터 꼭 수취를 합니다. 대리납부 금액은 매수인이 직접 납부를 하는데 잔금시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부가세를 지급하지 않고 매수인이 세무서에 직접 납부를 하면 매도인은 매수인이 대리납부를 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추후 관련 신청서와 납부 영수증을 매도인에게 확인을 시켜줍니다. 조기 환급 부가세 신고를 잔금일의 다음 달 이십오 일까지 또는 정기 부가세 신고일인 일월, 칠월 이십오 일까지 하고 납부를 하고 환급받는 기간이 십오 일 정도로 기간에 따른 자금 부담이 적게 됩니다. 대리납부 신고서입니다.